네, 안녕하세요. 한예연 회원 여러분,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최근에 시작한 성서를 페미니즘의 렌즈로 읽어보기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난번에 김동완 목사님하고 또 대화도 나눠서 좀 일정 부분 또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하나의 본문 이야기를 가지고 여성 페미니즘에 대한 시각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성서가 말하고 있는 약자들, 또 주변화된 존재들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뭐 여성주의에서 페미니즘으로 해도 되고 또 퀴어 신학에 대한 입장에서도 그렇고 제가 최근에 길섭교회에 가서 설교한 그 본문을 가지고 좀 나눠보고요. 이번 강의에 좀 소개하고 싶은 것은 그와 더불어서 AWRC라고 지난 주간에 한 5일간 모였었던 워크샵이었는데 실제로 워크샵은 3일간 진행되었고 그 3일간 저도 풀로 거의 참석을 해서 또 강의도 한 꼭지 맡았었고 거기에서 어떤 논의가 진행되었는지 그 워크샵에 대해서도 AWRC에 대해서도 소개해서 세계 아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새로운 신학에 대한 성서 해석의 이야기라든지 또 실제로 어떻게 교회가 퀴어 인권이나 여성주의, 페미니즘을 얘기하면서 모이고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좀 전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페미니스트 관점, 여성 해방의 관점, 또 여성도 여러 가지 교차적 이슈가 존재하는 주체들이기 때문에 하나의 여성은 없죠. 여성 페미니즘에서 골은, 보편적인 골은 목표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인 인간이 평등하게 해방되는 것을 꿈꾸는 것이지만 실제로 여성 안에도 다양한 층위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본문은 특별히 여성이 본문 안에 드러나서 예수님이 직접 그 여성과 대화하는 여러 가지 성서의 비유들이 있는데 그런 얘기가 아니고 다른 본문을 소개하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에 등장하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그 이야기는 예수님을 사람들이 이제 어린이를 데리고 사람들이 몰려왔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이런 어린이들을 좀 만져주십사 하고 왔더니 제자들이 짜증을 냈죠. 멀리 가라, 오지 말라. 본문을 읽어보면 그 분명한 워딩을, 단어들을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보실 텐데 영어로 보면 rebuke, 그러니까 꾸짖는다. 제자들이 꾸짖었어요. 오는 사람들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해서 축복도 해주시고 그런 장면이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어린이들까지라도 사랑하시는 예수님 해서 가족 주제나 또는 뭐 가정의 달, 또 어린이 주일 뭐 이렇게 있으면 그럴 때 보통 선택되는 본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번 AWRC에서도 그렇고 제가 이 본문에 대한 얘기도 이제 하기도 했어요. 이 본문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퀴어 신학에서 채택돼야 되는 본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어요. 여성 페미니즘이라든지 어린이, 약자들 모두를 포함하고 성서는 몰랐던 퀴어 존재들에 대해서, 동성애자들에 대해서도 상징적으로 내게 모든 사람들이 오는 것을 막지 말라라고 하는 본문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력하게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그들을 따돌리려고 했고 꾸짖으려 했을 적에 예수님이 화를 내세요. 실제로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화를 냈다고 실제로 분노하시고 굉장히 격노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들어간 본문은 이 본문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실제로 화가 났다라고 하는 그 indignant라고 하는 헬라어로 보면 아낙테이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았던데, 이 indignant라고 하는 이 격노하다라고 하는 매우 화가 났다라는 감정을 표현하셨던 것은 실제로 성전 정화 때도 이 단어가 쓰이진 않아요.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성전의 예배에 제사에 쓰일 제물을 팔고 동물들을 팔고 또 환전상인이 들어와서 돈을 바꾸고 이런 장면에서 강도의 소굴로 변해가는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 이제 화를 내시며 테이블을 이렇게 뒤집고 그런 행위가 서술되었지 실제로 감정이 이렇게 서술되지는 않아요. 오히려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어린이들이 호산나 또는 사람들이 그렇게 칭송을 예수에 대해서 하니까 그것을 본 종교 지도자들이 화를 냈다. indignant라고 하는 표현이 거기에도 사용이 돼요. 그리고 실제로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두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하는 직접적, 어떤 복음서에서는 직접 두 사람이 청을 했고 또 어떤 복음에서는 그 어머니가 그 자신의 아들을 그렇게 앉혀달라고 예수에게 요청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에서 나머지 10사람의 제자들이 화를 내는 장면에 이 단어, 같은 단어가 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예수에게 향유를 붓는 여성을 향해서 그렇게 많은 돈을 왜 그렇게 그런 식으로 허비를 하냐면서 제자들이 엄청 <laughs> 화를 낼 때에도 이 단어를 제자들이 그 여성을 향해서, 향유 붓는 사람을 향해서 화를 낼 때도 이 단어가 쓰이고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 이제 18년 동안 굽어서 살던 사람을 고쳐줬을 때도, 예수님이 고쳐주셨을 적에도 그것을 한 행위가 안식일에 행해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회당장이들이 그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해서 예수를 향해서 화낼 때 이 단어를 써요.
그래서 그 단어에 대해서 그 감정의 농도를 보면 예수께서 이 어린이들을 배제하는 이 장면에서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에 대한 기록을 남겼다라는 거, 마가 공동체에서 특별히. 그리고 그 마가복음이 기록된 당시에 이미 어떻게 보면은 성전도 뭐 부서지고 뭐 그랬지만 어쨌든 당신들이 본 예수의 장면을 기억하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격노했던 예수가 분명하게 기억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예수의 감정까지도 그렇게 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를 때는 저도 뭐 어린이를 교육학자니까 어린이를 사랑하는 예수님 참 좋았는데 실제로 감리교가 퀴어 신학을 이단시하는 그 주간에 이 성경을 읽으면서 좀 마음이 좀 아파서 성경을 다시 읽으면서 눈에 띈 장면이에요. 아, 예수가 화가 나셨구나. 화가 왜 나셨을까? 봤어요. 그래서 이제 해석하기로는 어린이로 상징되지만 실제로 이 어린이를 데려온 사람들이 부모라는 말이 거기에는 없어요. 부모들이 데려온 게 아니라 사람들이 데려왔다라는 것은 실제로 부모들이 데려온 경우도 있겠지만 버려진 아이들, 부모가 없는 사람들 또는 그 어떤 연유인지 모르지만 굉장히 주변화되고 살아가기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런 어린이들을 그런 사람들이 <laughs> 데려온 건 아닐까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린이로 대표되지만 실제로 예수에게 다가설 수 없는 사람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배제당하는 사람들, 사회적으로 그 사람들 군중 속에 잘 올 수 없는 접근 가능성이 떨어지는 지위가 사회적으로 굉장히 낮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어린이로 상징한 본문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올 적에 실제로 이 본문이 제 마음에 더 깊이 와닿은 것은 예수께서 이렇게 포괄적인 차별에 대해서, 평등에 대해서, 포괄적 평등에 대해서 선언한 것이구나. 이들이 오는 걸 내게 막지 말고 또 이들에게 그들이 손을 얹어달라고 했듯이 내가 그들에게 평등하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그래서 환대와 축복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본문으로 제가 상상력이 발동이 되면서 퀴어 축제에서 펜스를 두지 말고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환대하고 모든 사람이 원할 때 나는 축복하겠다라고 한 예수님이 오버랩이 되면서 실제로 우리 한예원의 엄기봉 목사님과 그날 같이 한 30, 40명이, 저도 물론 같이 있었지만 함께 축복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어쩌면 그 예수님이 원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한 사람들의 예수님 닮기 행위가 아니었는가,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본문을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퀴어 신학의 대표적인 본문이라고 저는 해석하고 싶어요. 물론 거기에는 퀴어 신학에는 퀴어 동성애자, 성소수자만 편드는 게 아니라 사회적 약자, 모든 상황에서 기존 표준화되고 정상 취급만 했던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그 속에 합류하고 포함되었던 사람들 외에 제외되었던 사람들을 예수께서는 환대하고 싶으셨고 이분들을 막았을 적에는 정말 분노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도 이러한 의분, 정의로운 분노를 마음에 가지시고 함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예수가 환대하려고 했던 사람들 포함해서 끌어안고 축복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누구일지를 좀 생각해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제 마음에 스스로 성찰 지점으로 가져온 것은 예수를 안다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예수님을 화나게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통 12.7 광장에 커다란 큰 기도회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더 잘 안다고 했던 지도자들이 예수의 반대자가 되었던 것처럼, 그리고 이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좀 예수를 안다고 했던 사람들이, 가까이서 따르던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에 대해서 그 마음을 스스로 오지랖을 떨고 아는 척하고 대변인처럼 하다가 예수님의 화를 샀던 그 모습을 보면서 실제로 우리가 함부로 남의 입장을 대변하고 예측해서 뭔가 연대하려고 하는 것에 얼마나 조심스러워야 하는가. 저는 퀴어 연대로서 ally로서 활동을 하고 세월호도 그렇고 20대는 노동자 또 그렇고 30대, 40대는 이주 노동자, 미등록인 다양한 사람들의 곁에서 함께 하려고 했었었지만 그들을 안다고 하면서 내가 혹시 그들의 입장에 오히려 그들이 화를 낼 수밖에 없는 행동을 내가 한 건 아닌가, 이런 것들을 좀 다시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함부로 우리가 누구에게 연대를 한다고 한다 해도 그것이 나의 욕망이나 내가 안다고 하는 자기 엘리티즘이나 자기의 어떤 선민의식, 특별하다는 자기 나르시스트적인 어떤 생각 속에서 빠지지 않도록 내 자신을 추스리고 성찰하고 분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광야에 모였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제도 속에서 벗어났던 사람들이고 예수 당시에 예수 십자가가 없어서 교회는 없었지만 실제로 예수를 교회라는 것으로 우리가 읽어 나간다면 실제로 예수님은 자신이 교회였고 이 교회에 오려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시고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막는 순간 예수님이 유일하게 화를 냈다. 그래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지금 한국교회는 예수님의 화를 돋구고 있는 <laughs> 상황이라고 생각돼요. 오늘 이 강의를 하고 오늘 저녁에 저는 감리교가 퀴어 신학을 이단시하는 것에 대해 저항하는 기도에 가려고 해요.
예수님이 화내시는 그 화가 여전히 우리 한국교회 때문에 지속되지 않도록 예수님의 뜻을 잘 살피면서 성서를 다시 읽고 보수적이고 근본주의적 시각에서 반동성애 기치를 올린 사람들이 문제시하는 성서 본문은 계속해서 같이 이해하고 대화해야 되지만 사실 그 본문 이외의 모든 본문은 퀴어를 긍정하는 신학이다 라고 오히려 얘기할 수 있겠죠. 물론 그 7개나 뭐 몇 개의 성경 구절도 실제로는 동성애자를 반대하는 구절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퀴어 신학에서 함께 얘기할 부분이 충분히 있고 성서를 어떻게 다르게 봐야 하고 다르게 볼 수 있는지, 그리고 각자의 자신의 삶의 환경에서 자신이 처한 자신의 눈으로 성서를 해석할 권리가 누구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여성신학은 그렇게 주변화된 여성들, 억압받는 여성들, 피해당한 여성들의 힘을, 그들의 사정을 같이 헤아리고 연대하면서 그분들과 함께 더불어 나도 해방되겠다라는 인식으로 성서를 해석하려고 하는 것이 페미니스트 신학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 본문이 페미니스트 신학의 본문이기도 하고 퀴어 신학에 활용되어야 되는 또 하나의 본문이라고 추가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래서 함께 오늘 이 본문을 같이 읽으면서 언제든지 사회적으로 억압당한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평등하게 <laughs> 머리에 손 얹어서 이렇게 위계적인 축복 말고 그 사람이 손 얹기를 원하는 부위에 손을 얹고 또 함께 평등하게 축복할 수 있는 직제도 없고 권력도 서로 간에 불균형이 없는 평등한 축복을 서로 나누는 교회 공동체가 한국교회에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에 우리 한국예수교회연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